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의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 증시 관련해서 SOXL과 FNGU, BULZ, 왜 제가 미국 증시 시황 분석에서 세 배 레버리지를 단타나 수익 매매를 하는지 관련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제 개별 종목 그 중에 SOXL, FNGU, BULZ 관련해서 개별 종목이 어떤 종목들이 좋은지 관련해서 보도록 하겠으며, 왜 세 배 레버리지를 장기 투자하지 않는지 관련해서 간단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SOXL, FNGU, BULZ 이 종목만 보더라도 왜 이 단타나 수익 매매를 해야 되는지 관련해서 이미 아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투자주의는 한번 읽어봐 주십시오. 매수나 매도 의견 아닌 점, 저의 주관적인 분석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많은 좋아요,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미주올 멤버십 혜택 정리해드립니다. 열성팬 이상 관심있게 봐주시고요. 술 한잔과 이제 특급팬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다. 특히나 이제 지금 현재 술 한잔에서는 회원간의 단체 대화방을 할 수 있는 대화방을 만들고, 만들고 지금 회원들을 초대를 해서 이제 대화를 실제로 하고 있는 상황이고, 한 일주일에 한 번씩 차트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금요일 저녁 한국 시간으로 아홉 시, 열 시 사이 한 시간가량 차트 강의를 하고 있다. 주 일 회 월 사 회 정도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특급팬 같은 경우는 이제 별도로 시간을 협의를 해서 주 일 회 포트폴리오 점검을 해드리도록 할 예정이며, 추가 계획으로는 요청 시 미주올 단타 스윙 종목에 대해 추가로 단타 종목 주의에 제공할 예정입니다. 참고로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이제 추가적으로 제 협찬 영상 관련해서 아메리카노 두 분 선정을 했습니다. 이 버날드 장과 미국 왕개비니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두 분 선정이 되었고요. 댓글 남겨주시면 이메일로 댓글 남, 댓글로 이메일 남겨주시면 제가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쿠폰을 이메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이 협찬 영상 관련해서는 제가 영상을 이제 가끔씩 올리고 있지만 나눔을 위해 실천하고 있는 것이고, 현재 경쟁률이 굉장히 낮습니다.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남겨주시면 거의 한 삼십 퍼센트의 확률로 되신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BULZ ETN 관련해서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한 번 더 보고, 어, 계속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에이엠디 주식, 그 다음 구글, 아마존, 애플, 페이스북, 그리고 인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등이 있고요. 지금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넷플릭스, 엔비디아, 페이팔, 세일즈포스닷컴, 지금 신고가를 달성하고 있는 세일즈포스닷컴이고요. 스퀘어, 테슬라, 줌비디오 이렇게 열다섯 개 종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비중은 육 점 육칠 퍼센트로 각각 똑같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아마 이름만 들어봐도 다 아는 종목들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런 종목들에 장기 투자하는 것들도 좋지만, 이제 단타나 스윙으로 이 세 배 레버리지, 어, 한 방에 이제 뭐 오에서 십 퍼센트도 움직이는 종목이고, 일단 수-, 수익률을 크게 얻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비중을 뭐 전부 다 백 퍼센트를 장기 투자로 가져가게 되면은 워낙 이제 주식이 재미없을 수도 있고, 이 아무래도 이제 주식하는 데 있어서 이제 흥미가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뭐 차곡차곡 모아가는 것도 좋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비중, 또는 이제 각자 원하는 스타일에 따-, 따라서 뭐 십 퍼센트도 좋고 삼, 사십 퍼센트도 좋지만 이제 사십 퍼센트 넘어가는 것은 너무 비중이 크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뭐 이십, 삼십 퍼센트 내외는 괜찮다라고 생각이 되며, 이런 비중을 가지고 단탄한 수익 매매를 하는 것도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현재 제가 시황 분석에서 계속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이 SOXL, 그 다음에 FNGU, 비유엘제트에는 이제 기업들만 보더라도 좋은 이제 기업들만 모여 있기 때문에 어, 산 단탄한 스윙하는 주요 목적이고요. 가장 큰 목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이제 뒤에서 얘기 드리겠지만 이, 이, 일단 매출의 성장성 가장 좋다라는 것입니다. 트위터만 보더라도 현재 지금 FNGU 관련해서 일 등이 지금 비중이 트위터, 테슬라, 애플, 페이스북, 구글, 알리바바, 넷플릭스, 아마존, 바이두, 엔비디아 이렇게 순으로 되어 있고요. 이제 비유엘제트와 차이점은 알리바바, 바이두가 이제 포함되어 있으며 이 중국 주식이 에프엔지유는 두 개 포함되어 있다라는 점이고요. 비유엘제트는 이제 중국 주식은 이제 별도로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럼 순차적으로 어떤 종목들, 이 종목들이 왜 이제 투자가 되어야 되는지 매출액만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예상치가 좋아야 되는데 예상치만 보더라도 지금 현재 이십일 년 예상치가 트위터 같은 경우 revenue가 기존에 이천이십 년에 삼 점 칠이 billion, 그 다음 이천이십일 년 오 점 영구 billion, 이천이십이 년 육 점 이육 billion으로 급성장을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모두 다 아시겠지만 이제 앞으로 테슬라가 천슬라가 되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아 보이는데 지금 테슬라 같은 경우도 이천이십 년 삼십일 점 오사 billion, 이천이십일 년 매출 예상치가 오십 점 팔오 billion, 이천이십이 년 예상치가 육십칠 점 칠구 billion으로 엄청나게 폭풍 성장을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추가적으로 애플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플도 이천이십 년 이백칠십사 점 오이 billion에서 revenue 자체는 이천이십일 년 예상치가 삼백육십육 점 일삼 billion으로 그 다음 이천이십이 년은 삼백칠십칠 점 칠 billion 상태입니다. 아주 획기적으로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늘어나진 않지만 이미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을 비교했을 때 거의 지금, 어, 백 billion 넘게 지금 차이가 난다. 그만큼 이제 매출의 성장성이 엄청나게 좋아졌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특히나 애플은 계속적으로 얘기 드리지만 아직 애플카라는 포텐셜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이제 추후를, 추후에 지켜봐야 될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페이스북도 이제 추-, 차, 차차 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스북도 이천이십 년 매출액이 팔십오 점 구칠 billion, 이천이십일 년 매출 예상치가 백십구 점 사일 billion, 이천이십이 년이 백사십이 점 삼사 billion에 지금 달하고 있다. 이 지금 에프엔지에 속하는 기업들의 대부분 종목들이 지금 이런 상태이다. 매출은 이천이십이 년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치가 아직 예상치가 나오지 않았지만 이천이십삼 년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으로 갈수록 화폐의 가치는 하락하고 지금 revenue, 이 매출은 점점 커져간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구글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같은 경우 이천이십 년이 백팔십이 점 오삼 billion, 그 다음 이천이십일 년이 이백오십일 점 영구 billion으로 이 일 년 만에 거의 백 billion 가까운 지금 revenue가 늘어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을 비교했을 때 이천이십일 년이 이제 이백오십일 billion 달러에서 이천이십이 년 이백구십삼 점 오삼 billion 달러로 대략적으로 사십 billion 달러 엄청나게 많은 어, 금액이 증가가 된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이 구글의 revenue는 꾸준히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유튜브를 가장 많이 시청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지만 이 revenue 자체가 이제 앞으로 이제 티비 세대에서 유튜브 세대로 전환이 되고 이 미디어 자체가 이제 구독, 구독 경제 서비스가 이제 유튜브가 되면서 앞으로 점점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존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삼백팔십육 점 영육 billion, 이천이십일 년 사백칠십오 점 육삼 billion으로, 어, 획기적으로 이제 매출이 늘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오백육십일 점 구구 billion으로 예상치이지만 획기적으로 또 한번 이천이십이 년도에 가장 늘어날 것이다. 특히나 이제 클라우드 서비스 관련해서 아마존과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관심 있게 봐주시면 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이 아마존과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이 클라우드 사업, 사업 점점 확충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더 이상 이제 아마존은 전자상거래 기업이 아니라는 점, 이렇게 매출이 점진적으로 엄청나게 대폭적으로 상향되는 기업이라는 점 참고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이런 이제 revenue 매출만 보더라도 왜 이 세 배 레버리지, SOXL, FNGU, 그다음 비유엘제트엔에 투자를 하는지 아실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뭐 단순히 revenue, revenue뿐만 아니라 이 종목들이 이 이티에프, 이 이티에프와 이티엔에 왜 종목들이 이런 종목들이 포함되는지 보시면 어, 이 종목들의 이 이티에프나 이티엔에 투자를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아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추가적으로 에스오엘엑스엘에 포함된 기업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오엘엑스엘에 포함된 기업들을 여러분들이 지금 잘 아시는 브로드컴, 인텔, 엔비디아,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퀄컴 이런 반도체 기업들이 쭉 포함되어 있고, 현재 가장 비중이 높은 게 브로드컴이고 두 번째가 인텔, 그 다음 세 번째가 엔비디아, 그 다음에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에스오엘엑스엘에서는 당연히 최애 선호주로 엔비디아를 이전부터 꼽고 있고요. 그 다음 선호주로 에이엠디를 꼽고 있습니다. 에이엠디 이천이십 년 매출이 구 점 칠육 billion이었고요. 이천이십일 년 예상치가 십오 점 육구 billion으로 거의 두 배 가까운 상승세가 일어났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대비 이천이십이 년이 현재 지금 이천이십이 년 예상치가 십팔 점 일구 billion으로 삼 billion 달러에 달하는 금액이 성장성이 일어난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엔비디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뭐 이천이십 년 비교해서 이천이십 년이 십 점 구이 billion, 이천이십일 년이 십육 점 육팔 billion으로 육십 퍼센트 정도 성장이 일어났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이천이십이 년 예상치가 이십오 점 칠육 billion, 이천이십삼 년 예상치가 이십구 점 영삼 billion에 달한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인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텔만 지금 반도체 섹터에서 주요 종목 중에 좀 하락폭이 나온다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인텔은 개별 종목으로 투자를 한다라기보다는 오히려 인텔보다 엔비디아나 에이엠디를 투자할 것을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 특히나 에이엠디나, 에이엠디나 엔비디아는 오십이 주 신고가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눈여겨봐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계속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에이엠디가 백십이 불에 위치하고 있고 오십이 주 신고가가 백이십이 점 사구 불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우상향이 나온다라면, 오십이 주 신고가를 뚫고 올라간다라면 예, 큰 상승폭이 한번 나올 수 있다라는 점이고요. 엔비디아도 마찬가지로 현재 이백십팔 점 육이 빌리언, 육이 달러, 지금 현재 최고가가 이백삼십 점 사삼 달러이기 때문에 어, 지금 오십이 주 신고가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십이 주 신고가 매매 관련해서는 지금 술 한잔 이상 그 주식 차트 강의를 하면서 한번 얘기를 드렸고요. 이 목표가, 지지라인과 저항라인을 잘 잡는 것도 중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어찌되었건 현재 인텔은 이제 매출액이 이천이십 년 지금 칠십칠 점 팔칠 billion, 이천이십일 년 예상치가 칠십삼 점 칠오 billion, 이천이십이 년 예상치가 칠십삼 점 이 billion으로 좀 이천이십 년 대비 하락이 나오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래도 이제 이 씨피유의 강자 인텔이 이 에이엠디나 이제 다른 이제 엔비디아도 이제 앞으로 씨피유에 진출을 하기 때문에 어찌되었건 이 일 위의 자리, 시장 점유율 씨피유 일 위의 자리를 어느 정도 다른 경쟁사들이 좀 가져오고 있다. 이럼으로 인해서 인텔의 하락폭이 나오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앞서서 얘기했듯이 인텔 같은 경우는 이제 개별 종목에 투자하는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하진 않고요. 다른 이제 SOXL 비중 높은 다른 종목들을 추천하는 게, 에, 종목을 매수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되고, 최선호주는 엔비디아, 두 번째 선호주는 에이엠디라는 점 참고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지금 썸네일에서 언급한 왜 이 개별 종목 외에도 왜 세 배 레버리지에 장기 투자하지 않는지, 단타나 수익 매매를 하는지 관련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지수에 투자하는 에스피와이, 뭐 큐큐큐도 좋지만 티큐큐큐나 큐엘디 같은 경우도 지수에 투자를 하기 때문에 저는 지수에 투자하는 것은 아무래도 리스크가 좀 덜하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오히려 SOXL FNGU는 이제 특히나 FNGU는 최근에 많이 하락이 나왔었던 이유가 알리바바, 바이두의 하락으로 인해서 큰 폭의 하락 그리고 상승 흐름이 나오지 못했었고요. 에스엘엑스엘도 지금 반도체 이슈, 그 다음 이제 반도체 부족 해결이, 부족 이슈가 해결될 것이라는 이슈로 인해서 하락이 나왔었던 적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 세 배 레버리지 같은 경우는 이 차트만 보시더라도 여러분들이 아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 워낙 급등폭이 크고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하루에 밴드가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하락폭이 이런 식으로 하락폭이 나온다라면 한 오십 퍼센트 빠지는 경우 최대 최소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가까이 빠지는 케이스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지금 코로나 시점 삼 점 칠오 불에, 삼 점 오칠 불에서 지금 사십일 점 팔사 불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지만 코로나 이전 단계로 가다 보면은 이렇게 한 번씩 크게 빠져, 큰 폭으로 빠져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천십구 년 사월 달인데 십삼 점 칠육 불에서 거의 칠 불까지 빠졌기 때문에 거의 반토막이 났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특히나 이 십삼 불대에서 구 불대까지 빠진 이런 구간들이 지속적으로 나온다라는 점, 이렇게 장기적으로 하락하는 구간도 나온다라는 점에서 여러분들이 이게 장, 아, 장기적으로 가져가는 게 무조건 이득은 아니다. 단타나 스윙 투자를 하면서 잘 이제 트레이딩을 하는 게 저는 오히려 수익률이 훨씬 더 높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저는 이제 비중에, 자금의 비중의 이십, 삼십 퍼센트를 이 SOXL, FNGU, BULZ 또한 이제 다른 종목들에 대해서 단타나 스윙 트레이딩을 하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예시로 이제 십삼 점 구삼 불에서 지금 대략적으로 칠 점 칠일 불까지 빠졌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가까운 하락이 계속적으로 중간중간 나온다라는 점에서 참고로 봐주시면 되고요. 에프엔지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이제 장기 투자를 하지 않는 이유가 에프엔지유도 마찬가지로 코로나 이전 사태를 대비해서 지금 간단히 보시면 지금 현재 삼십칠 점 구팔 불, 코로나 전이 이 점 삼 불이었는데 삼십칠 점 구팔 불까지 상승 흐름이 나왔고요. 코로나 이전 상황을 보면은 계속적으로 하향하는 추세가 나오기도 했었고 중간중간 빠지는 틈, 예를 들어 칠 불대에서 삼 점 팔칠 불로 거의 오십 퍼센트 빠지는 틈도 있었고요. 팔 점 칠칠에서 뭐 이 점 이사 불까지도 하락하는 흐름이 있었기 때문에 무조건 장기 투자하는 이 계단식 하락하는 구간도 있다라는 점에서 무조건 장기 투자는 올바르지 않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단타나 스윙 트레이딩을 해야 된다. 또 보시면 이천십구 년도에 오 불대에서 지금 현재 이 점 오이 불까지 유월달 삼 개월에 걸쳐서 이제 반토막이 난 적도 있고요. 중간중간 이제 하락폭이 크기 때문에, 어, 단타나 스윙 투자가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오늘은 왜 제가 SOXL, FNGU, BULZ 이 세 배 레버리지를 단타 수익 매매를 하는지, 그리고 개별 종목에는 어떤 것들이 있고 세 배 레버리지를 왜 장기 투자하지 않는 이유에 있는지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제 이 세 개 종목, 어, 저점만 잘 잡으면 최대 최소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많게는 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이 나기 때문에 제가 시황 분석에서 매일매일 다루고 있다는 점에서 여러분들이 시황 분석 매일매일 봐주시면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특히나 이제 단타 수익 매매에서는 보조지표 알에스아이, 씨씨아이 등 이 보조지표를 잘 보고 차트 분석이 중요하다는 점 참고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